안녕하세요. 미술종입니다. 이번에는 열대어를 이렇게 열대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는 사이즈별로 다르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사이즈로 접은 거고, 종이를 점점 작게 줄여서 접으면 열대어 가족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 먼저 삼각접기 두 번을 합니다. 그리고 양 옆에 여기를 산꼭대기라고 합니다. 산꼭대기까지 올려 접어줍니다. 양 옆에 거를 중심까지 접어주고 그대로 펼쳐준 다음에 여기를 꼭꼭 접어줘야 펼쳐 눌러 접을 때 잘 펼쳐 눌러집니다. 여기가 계곡선인데 펼쳐 누를 때는 산선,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산선으로 만들어집니다. 반대쪽도 계곡선이 펼치면서 산선, 이쪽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요 끝쪽에서 중심선까지 마주 접어줍니다. 그러면 반대쪽도 중심선에 맞추어 마주 접어줍니다. 그리고 얘를 펼쳐 누를 때 저는 여기에 끝과 끝점을 이렇게 접었다가, 책에는 이렇게 안 나옵니다. 제가 접다 보니까 쉽게 접는 방법을 생각했는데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펼치면 훨씬 쉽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. 요 선을 낸 거 요대로 이렇게 누르면서 얘를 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펼쳐서 눌러 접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점과 점 연결된 그대로 이 사이즈가 똑같죠? 반으로 이렇게 접었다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이렇게 접고 얘도 그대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여기 또 펼쳐주고 이 선 낸 만큼 접어서 펼쳐 눌러줍니다. 그리고 이 접은 거를 그대로 펴줍니다. 이렇게 여기 선대로 이렇게 접어 내려줍니다. 이쪽도 이렇게. 그리고 원래는 아까 제가 이 선을 만일에 안 냈다면 다시 여기에서 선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근데 아까는 제가 선을 이렇게 미리 내놨었죠. 선을 내놓으니까 바로 얘를 이렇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더 쉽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모아서 이 선과 이 선이 그대로 모아지면서 이 부분은 한쪽으로 넘겨주면 됩니다. 뭐 왼쪽으로든 오른쪽으로든 넘겨주는 방향은 상관이 없습니다. 뒤에서 반대 방향으로 넘겨줄 거니까. 그러면 뒤로 뒤집어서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를 펼쳐 눌러 접으면서 이쪽 방향이 아닌 반대쪽으로, 여기가 이제 꼬리 될 부분인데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접을 수 있는 만큼 있습니다. 이렇게 접어주고 뒤에도 접어주고, 그러니까 앞뒤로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반대쪽도 접어주고 뒤쪽도 접어주고, 이렇게 접으면 열대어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